돈 줘, 돈. 코인 내놔, 코인! 못 쓰진 않을 거지만, 어? 뭐야? 예쁜 화원이네요. 루크, 화원이라고 하니 이런 수수께끼가 생각나는데 풀어보겠니? 맡겨만 주세요, 선생님. 아니, 가라고! 야! 아, 나 진짜 개열받네. 청년 A와 B가 농장에 고용되어 하루 동안 씨 뿌리기를 했다. 삼백 평의 밭을 반씩 맡아서 A는 동쪽부터 B는 서쪽부터 일을 시작했으며 땅을 팔 때 A는 삼십 평당 이십 분, B는 사십 분 걸렸으나 씨 뿌리는 속도는 B가 A보다 세 배 빨랐다고 한다. 두 명이 백 달러의 임금을 받아 일한, 일한 양만큼 나누기로 했다면 B는 얼마를 받게 될까? 뭔 소리야 이게? 청년 A가 B가 농장에서 농장에 일하기로 했대. 일당을 받고 일하는 거지. 삼백 평짜리 밭을 반씩 맡아서 A는 동쪽부터 B는 서쪽부터 서로 반씩 나눠서 A는 삼십 평당 이십 분, B는 사십 분 걸렸고 씨 뿌리기는 반대로 B가 A보다 세 배 빨랐어. 두 명이 백 달러의 임금을 받아 일한 양만큼 나누기로 했다면 B는 얼마 받게 될 것인가? 문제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냥 둘이 싸워도 이긴 사람이 가지면 안 돼요?
아니 그래도 되긴 하는데 이거 문제가 잘못됐는데? 이걸 왜 알려주는 거야? 삼백 평의 밭을 반씩, 반씩 나눠서 둘이 한다는데 일한 양은 똑같잖아. 일한 양은 똑같은데? 이걸 굳이 왜 알려줘? 함정이 있나? 근데 여긴 일한 양만큼이라는데? A가 B를 도와줬다는 얘기도 없는데? 그냥 반씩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 둘이 똑같은 백오십 평, 백오십 평씩 했는데?
Well, here's my guess. Layton's apprentice saves the day.
앞으로 저한테 에러한다고 뭐라 하지 말아주세요 진짜. 아니 이거 레이튼 교수가 아닌데 레, 에, 지라르 교수와 수수께끼의 마을인데요? 아니 이게 수수께끼, 이게 수수께끼가 맞아요?
아무리 봐도 오늘 진행은 꾸의 진행인데.
아니 지능이고, 아니 문제가 지능이 없잖아. 일한 양만큼 돈을 받으라면서 반씩 일했대. 이게 무슨 소리야?
뒤에 쓸데없는 정보를 넣어서 반씩 맡았다는 걸 까먹게 하는 종류의 수수께끼예요.
여러분들 이런 것도 수수께끼로 쳐주시는 거면 제가 평소에 내뱉는 말도 그 엘알이라고 하시면 안 된다니깐요? 저도 앞으로 수수께끼를 내뱉는다고 말할게요. 진짜 이게 수수, 이게 정말 수수께끼가, 이거 수수께끼, 이런 것도 수수께끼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나 진짜 나 정말 모르겠는데.
애수께끼.
그냥 화만 나는데? 열받는데 그냥? 아니 그 열만, 이 문제는 열만 받는데요 그냥? 풀어도? 옳지, 정답이다. 와, 진짜 계열받는다.
애소리 듣는 꿀곰의 심정이 그랬어요.
어이없다 진짜. 바람이 불어서 두 개 꺼지고 말았다. 그리고 잠시 후에 보니 또 한 개가 꺼져 있었다. 그로부터 바람이 닿지 않도록 하고 그 후 한 개도 꺼지지 않았다면 끝까지 남아있었던 양초는 몇 개일까? 나 이 게임의 특징을 알았는데 수수께끼라고 하고 걔 열받게 그냥 말을 좀 꼬아놓고 쓸데없는 말도 넣어놓고 막 그냥 난리 법석이거든요? 그 잘 읽어봐야 돼. 생각을 하기 전에 글을 두세 번 읽어봐야 돼. 불이 켜진 양초가 열 개 있었다. 그런데 바람이 불어서 두 개가 꺼지고 말았다. 그리고 잠시 후에 보니 또 한 개가 꺼져 있었다. 봐봐, 벌써부터 개 열받게 말한 게 보이잖아. 두 번 읽으니까. 바람이 불어서 초가 세 개 꺼졌다 하면 될 거를 굳이 잠시 후에 보니 한 개가 더 꺼졌대. 아무튼 세 개가 꺼진 거야, 중요한 사실은. 그럼 불이 켜진 양초는 일곱 개가 있고 꺼진 양초는 세 개가 있는 거지요. 이게 팩트인 겁니다. 이것만 봐야 돼. 이 쓸데없는 말을 개 많이 한다고. 그로부터 바람이 닿지 않도록 하고 그 다음부터는 조치를 취했어. 그래서 그 후 한 개 또 꺼지지 않았다면 그냥 불이 하나도 안 꺼졌다는 거죠. 그, 끝까지 말을 늘렸지만 켜진 양초는 일곱 개고 꺼진 양초는 세 개라는 말이죠. 그리고 그렇게 끝까지 남아있었던 양초는 몇 개일까? 뭔 소리지? 갑자기 말이 왜 이렇게 끝나지? 그 후로 한 개도 꺼지지 않았다면 끝까지 남아있었던 양초는 몇 개일까? 아, 뭐 말이 갑자기 왜 이렇게 이따구로 끝나지? <laughs> 잠시만, 이게 뭔 소리지? 잠시만, 잠시만. 그러니까 꺼진 양초가 세 개고 켜진 양초가 일곱 개야. 그대로 바람이 닿지 않아서, 그러니까 꺼지지 않은 양초, 불 붙은 양초가 일곱 개, 불 꺼진 양초가 세 개, 끝까지 남아있었던 양초는 몇 개인가? 아, 이 말을 되게 애매하게 해요.
자, 이게 애매하지 않다 생각해. 그러면 양초. 여기서 말하는 얘기는 끝까지 남아있었던 양초야. 끝까지 남아있었던 양초가 몇 개라는 게 질문이야. 끝까지. 불이 꺼졌지만 불 켜진 양초가 몇 개라고 하지 않았어. 그러고 보니까 그냥 양초야. 그 양초 열 개가 남아있는 건가? 불이 켜져 있으니까. 한 개 또 꺼지지 않았대. 그럼 불 켜진 거랑 불 꺼진 것까지 합치면 열 개 양초가 있는 거잖아 지금. 오케이. 열 개 양초. 또 말장난 했네. 또 말장난 했어. 계열받게 그냥. 어?
How does this sound? I'm so embarrassed.
애덕님 몸에서 나갔구.
남아있었던 양초의 수를 묻고 있다. 어, 여기까지 내가 자각해서 어, 했는데? 양초가 남아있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아니, 일 가져가, 십짜리 문제여서 일 가져가는 거 계열받네. 근데 십짜리 문제를 틀린 것도 열받네. 잠시만, 계열받네 이거 잠시만. 한 개 또 꺼지지 않았다면 끝까지 끝까지 남아있었던 양초 일곱 개는 다 타버린 거야! 일곱 개는 다 녹은 거야! 촌, 이 초 부분이 다 녹은 거야! 끝까지 켜져 있었어가지고. 그러면 꺼진 세 개만 남아있던 거야 오히려. 정답은 삼이야!
How does this sound? I did it!
컷! 역시 별거 아니구만. 그렇지. 당연한, 당연한 일이지만 잘 생각해보지 않으면 놓치기 쉽지. 고정관념에 길들어진 탓이란다.
우와, 애덕 천재.
컷. 와, 그럼 계열받네. 여기 들어오자고 한 것도 그냥 양초, 저 양초 사라졌는데요? 세비지 한 거예요. 이거 뭐야? <laughs> 뭐야, 여기 있던 양초 어디 갔어? 수수께끼 내고 싶어서 여기 들어온 거야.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 거야 여기? 뭐야? 아 뭐야, 이것도 수수께끼야? 그만 내! 왜 너까지 내? 마을 주민들도 계속 내는데! 니는 왜 내는 거야 계속? 시계바늘 경주.
그림과 같은 아날로그 시계가 있다. 시계에는 얘 좀 허무개 그치거든요. 레이튼 이제 수수께끼 패턴 알았거든요. 말을 개길게 해. 봐봐. 말 개길잖아 벌써 또. 근데 내용은 별게 없어. 얘 또 허무개 그치려고, 또 허무하게 만들려고 지금 어? 말 개길어 또. 속으면 안 돼요. 그림과 같은 아날로그 시계가 있다. 시계는 긴 바늘과 짧은 바늘이 있으며 긴 바늘이 짧은 바늘보다 빨리 회전한다. 그럼 열두 시 정각부터 열두 시간 후에 열두 시 정각 사이에 긴 바늘이 짧은 바늘을 앞지르는 것은 몇 번일까? 잠시만. 아날로그 시계가 있다. 자, 팩트만 봐. 시계에는 긴 바늘과 짧은, 짧, 짧은 바늘이 있다. 긴 바늘이 짧은 바늘보다 빨리 회전한다. 그렇겠지. 분침 시침이라는 거잖아. 말을 개어렵게 해요. 봐봐 벌써 또. 말을 벌써 개어렵게 해 그냥 어? 그럼 열두 시 정각부터 열두 시간 후에 열두 시 정각 사이에 긴 바늘이 짧은 바늘을 앞지르는 것은 몇 번일까? 자, 분침이 시침을 몇 번 넘, 넘냐 드네요. 자, 열두 시간. 자, 얘가 이렇게 스타트해서 천천히 움직였지, 얘는 어? 얘는 한 바퀴 돌겠지? 한 시간 뒤에 한 번 넘고, 두 시간 뒤에 한 번 또 넘고, 세 시간 뒤에 한 번 또 넘고, 네 시간 뒤에 한 번 또 넘고, 다섯 시간 뒤에 한 번 또 넘고, 여섯 시간 뒤에 한 번 또 넘고, 일곱 시간 뒤에 한 번 또 넘고, 여덟 시간 뒤에 한 번 또 넘고, 아홉 시간 뒤에 또 한 번 또 넘고, 열 시간 뒤에 또 한 번 더 넘어, 열한 시간 내에 한 번 더 넘고, 열두 시는 땡이지. 넘지 않지. 서로 멈추지. 그렇다 열한 번. 열한 번 넘는 건가? 열두 시에는 멈추잖아. 열한 번 넘는 거네. 시작할 때 한 번 넘고, 한 시간 뒤에 넘고, 열한 번.
티엠아이 레이튼 지문은 원문도 저런 스타일로 쓰여 있다.
걔 열받네 진짜로. 컷!
How does this sound?
빼!
I'm so embarrassed.
열한 번, 열한 번 넘는데? 잠시만, 열한 번이 아니면 열 번밖에 없거든요? 그, 근데 그 경우는 시작할 때 이게 지나가는 것도 넘는 걸로 치는 거야. 근데 그건 말이 안 되잖아. 시작할 땐 같이 출발한 건데 이것부터 벌써 넘었다고 하면 그건 말이 안 되지 않아요? 달리기로 치면 처음에, 처음에 출발선에서 먼저 뛰쳐나가는 것도 앞질렀다고 치는 거야? 그거 말곤 답이 없는데. 나 그건 빼고 계산했는데. 그거밖에 없는데 그러면? 처음 출발할 때 그럼 한 번, 한 시에 한 번, 두 시에 한 번, 세 시에 한 번, 네 시에 한 번, 다섯 시에 한 번. 육, 칠, 팔. 맞, 그거밖에 없는데 진짜로?
Well, here's my guess. Professor!
와, 진짜 계열받는다 진짜로. 아니 이거 뭐 레이튼 별거 없는데요? <laughs> 어느 경마장의 코스를 일 분간 달릴 수 있는 거리는 아래와 같다고 한다. 말 A는 두 바퀴, 말 B는 세 바퀴, 말 C는 네 바퀴. 일 분에? 무슨 말이야. 우마무스메도 이렇게 못 뛰어. 지금 출발선에서 에이비씨 세 마리의 말이 같은 방향을 향해 일제히 출발했다면 세 마리가 출발선에 다시 나란히 통과하게 되는 것은 몇 분 후일까?
아, 또 수학인가? 자, 일 분간 A는 두 바퀴, B는 세 바퀴, C는 네 바퀴. A는 일 분에 두 바퀴를 뛸 수 있어. B는 세 바퀴, 네 바퀴. 같은 방 일제히 출발했다면 세 마리가 출발선을 다시 한번 나란히 통과하게 되는 건 몇 분 후일까? 몇 분 후일까? 잠시만. 그냥 바로 일 분 온 거 아니야? 일 분에 두 바퀴 돌고 일 분에 세 바퀴 돌고 일 분에 네 바퀴 돌면 알아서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돌고 만나는 거 아니야? 엇갈리는 게 아니잖아. 얘네들이 그냥 각자의 빠르기가 다른 것 뿐이잖아. 이것도 말장난 같은데
That should do it. Another puzzle solved.
이게 레이튼이 낸 게 아니에요? 레이튼이 낸 거면 여기 있을 리가 없는데? 어떤 놈이 레이튼이랑 똑같은 화법을 쓰지, 수수께끼에서? 이게 레이튼 화법인데 이거? 말을 잘 봐야 돼 이거. 얘네들이 말장난을 오지게 해놓는다니까? 그래서 지문을 한 세 번씩 읽어야 돼 진짜. 어?